자, 인터넷 기반의 서비스 가운데서 특별히 인터넷 전화와 문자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넷 전화. 여러분들 많이 집에서 쓰고 있는 분들 계시는데 요즘은 이제 스마트폰이 보편화되다 보니까 집에 전화기들이 다 없어졌죠. 자, 인터넷 전화기입니다. 인터넷 전화기. 인터넷을 기반으로 해서 전화를 하는 거죠. 인터넷 전화기는 당연히 인터넷 전화기와 통신이 가능합니다. 여기 녹색 선으로 IP 프로토콜을 따르는 인터넷 선을 통해서 통신이 가능한데, 문제는 집에 있는 일반 집 전화기, 사무실에 있는 일반 전화기, 그리고 휴대 스마트폰 같은 휴대전화기하고도 통신이 돼야 되죠. 그러면 여기 있는 여기까지는 인터넷을 통해서 오다가 여기에서 이제 일반적인 전화통신 선로로 변환이 돼서 통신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걸 이제 보통 PSTN이라고 하는데, PSTN이라는 일반 전화선을 통해서 변환이 되어서 전화 통화를 주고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전화기가 보통 인터넷선에서의 음성을 준다고 그래서 보통 이제 VoIP, Voice on IP, 그래서 VoIP 폰 이렇게 뭐 어렵게 이야기도 하긴 하는데 보통 인터넷 전화기라고 그냥 이야기하죠. 인터넷만 된다면 전 세계 어느 곳에서든지 전화 통화할 수 있는 게 바로 인터넷 전화기입니다. 휴대전화와 같이 이동성도 좋고 활용성도 뛰어나고요. 그리고 이제 인터넷 전화기는 전통적으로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 TTA에서 이제 품질 테스트를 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인증을 해주고 있고, 전 세계가 단일 통화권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지금은 스마트폰으로 전 세계적인 로밍을 하니까 간단하지만 로밍 자체가 안 되거나 아니면 비싸거나 그렇게 되면 가끔씩은 인터넷 전화기를 가지고 출장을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인터넷선만 되면 뽑을 수가 있죠. 자, 인터넷 전화기를 흔히 뭐 IP폰, IP 소프트폰, phone dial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고요. 앞서 이제 제가 IP 상에서의 음성, 그래서 VoIP라고 그랬는데 이 VoIP가 인터넷 전화기를 표현할 때 VoIP라고 합니다. 이 인터넷 전화기 안에도 프로토콜이 있습니다. 프로토콜. 그때 쓰는 이제 표준 프로토콜을 SIP라고 해서 Session Initiation Protocol, SIP 프로토콜, H.323, MGCP, 그다음에 메카코, H.248 등등등의 프로토콜들이 그 안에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인터넷 방송. 자, 인터넷 전화기는 앞서 이야기했기 때문에 인터넷 방송도 인터넷 기반으로 한 이제 서비스죠. IPTV입니다. IPTV. 여러분들 뭐 아마 집에서 대부분 다 인터넷을 통해서 IPTV를 보고 있을 텐데, 이 IPTV는 이제 영상이죠. 음성만 하는 게 아니라 영상까지 디지털화 시켜서 압축해서 보내고요. 이제 IP 기반이니까 다 패킷 단위로 오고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프로토콜 사이에서 이 패킷들이 연속적으로 이제 스트리밍 서비스를 쭉 하면서 앞에서부터 쭉 동영상이 나가고 그게 이제 재생이 되고 그렇게 되도록 되어 있고요. 단말기라는 게 이제 그 IPTV죠. 일반 TV에서는 이제 그게 연속적으로 재생이 이제 조합이 돼서 재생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보통 IPTV는 보통 앞 위에 이제 스위치 박스가 있고요. 콘솔 박스. 콘솔 박스에서 보통은 인코딩, decoding 하는 작업들을 다 해서 일반적인 동영상으로 바꾸어서 TV에 보여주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인터넷 기반의 서비스 가운데서 문자 서비스를 잠깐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 보통 문자 서비스는 휴대폰에서 이루어지죠. 휴대폰에 보면은 SMS가 있고 MMS가 있습니다. SMS는 Short Message Service라서 단문 메시지 서비스라고 하죠. 단문 메시지. 그래서 보통은 영문으로는 160자, 한글로는 이제 한글이 보통 영문 두 글자가 한 글자에 해당되기 때문에 80자 정도고요. 문자를 보내게 되면 SMS 센터를 통해서 이렇게 문자가 갔다가 저쪽 사람이 이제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면 보통 실시간으로 문자가 가죠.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휴대폰에서 휴대폰으로 가지 않고 휴대폰에서 서버로 가거나 PC로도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그걸 이제 mobile oriented service라고 그러는데, 보통 스마트폰에서 어떤 문자를 받다가 뭐 방송을 보다가 시청자가 어떤 퀴즈에 응모한다거나 뭐 어떤 응원하는 메시지를 보내거나 그럴 때는 보통 MO 서비스를 이용해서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SMS보다 더 많은 문자를, 많은 데이터를 보낼 때는 MMS를 쓰죠. 멀티미디어 메시지 서비스라고 하죠. 멀티미디어 메시지라고 하는데, 뭐 문자뿐만이 아니라 이미지, 영상, 음악 등을 하고 당연히 좀 비싸죠. 그다음에 Call Back URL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SMS나 MMS에 보면은 문자 중에 이렇게 특정 위치를 사용자가 이렇게 눌러서 거꾸로 이렇게 호출한 쪽으로 다시 가는 callback이라고 합니다. 호출한 쪽으로 되돌아가는 서비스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게 좋은 서비스, 편한 서비스입니다. 이러이러한 메시지를 보낸 다음에 관심 있으면 밑에 링크를 누르셔서 추가 서비스를 받으십시오 하는 개념인데, 이제 이런 경우가 악성 코드나 뭐 피싱이나 이런 쪽에 많이 사용이 되고 있죠. 예를 들면 자, 왼쪽은 정상적인 행안부에서 보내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된 문자 서비스인데요. 이게 이제 피싱을 이용한 겁니다. 웹발신. 자, 웹발신에 대한 이야기 제가 잠깐 드리긴 할 텐데, 괄호 열고 웹발신. 이제 이거는 이제 휴대폰에서 보낸 게 아니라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문자를 보냈다는 건데, 밑에 보시면 주소가 이렇게 domain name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를 누르면 바로 악성 코드가 다운로드 되는 사이트로 갑니다. 밑에도 마찬가지죠. 밑에도 상대편한테 당신은 코로나 전염병 환자와 접촉한 것 같습니다. 그걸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러면 사람들이 겁이 덜컥이 나서 누르죠. 누르시면 안 됩니다. 자, 이 경우는 이제 제가 받았던 메시지 중에 하나인데, 웹발신 대한통운에서 며칠 날 택배가 왔는데 회송 처리됐대요. 제가 안 받아서. 회송 처리됐으니까 밑에 가서 꼭 확인하고 그렇지 않으면 반송하겠다. 사실 일종의 협박인데, 자, 이게 뭐로 되어 있나요? 이상한 주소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여러분들 누르지 않으시면 됩니다. 안 누르는 게 최고고, 꼭 누르고 싶으시면 이거를 복사해서 아니면 여기 쓰여 있는 거를 바이러스가 걸려도 괜찮은 PC 같은 데다가 한번 쳐보고 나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걸 보통 이제 스미싱이라고 합니다. 스미싱. SMS, 여기 휴대폰 SMS 플러스 피싱, 개인정보를 낚아채는 그런 기법이죠. 자, 이제 문자를 보내게 되면, 휴대폰에서 문자를 보내게 되면 받는 쪽에는 보낸 사람의 보통 주소, 전화번호가 이렇게 찍히죠. 근데 이전에는 문자 발송하거나 뭐 그럴 때 발신자의 번호를 변경할 수가 있었습니다. 몇 년 전에는. 불과 한 5, 6년 전에는 그렇게 보낼 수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게 발생하냐면요. 자기가 누구를 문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19에 문자를 보냅니다. 119에 문자를 보내면서 옆집 사람의 주소, 전화번호를 이렇게 집어넣고 옆집에 불났다고 하면 그쪽으로 소방차가 출동하죠. 그리고 전화번호도 보니까 그 집사람 거 전화번호거든요. 그럼 영락없이 당하죠. 자, 그렇게 사기라든지 범죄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2014년부터 전기통신사업법을 개정을 해서 휴대폰에서 문자 발송을 할 때 내지는 전화를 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화를 걸 때 발신번호를 이전에는 변경할 수 있었도록 했던 것을 금지시켰습니다. 금지시키고 발신번호를 변조하는 작업, 변작이라고 하는데 변작을 방지하는 기술을 통신회사나 이런 이동통신회사나 인터넷 회사한테 의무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터넷 기반의 서비스 가운데서 문자 보내는 서비스가 있어요. 인터넷 기반의 문자 발송 서비스. 자, 문자 발송할 때도 역시 거기에다가 이 주소를 쓰게 돼 있는데, 전화번호를 쓰게 돼 있는데, 여기도 발신번호를 바꿔서 보내지 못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죠. 법으로 그렇게 정했으면서 인터넷 문자 발송 서비스 하는 사업가들이 있는데, 그 사업가들이 이전에는 신고만 하면 그냥 사업을 할 수 있었는데 이제 등록제랍니다. 등록제라 하면 엄격하게 법에 따라서 요건을 완성해내고 그래야만 허가를 내주고요. 그 다음에 사업했던 모든 것들을 계속 보고를 해서 계속 사업을 유지할지 말지를 국가가 감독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터넷 문자 발송 서비스 업체에 여러분들이 이제 돈을 내고 내가 휴대폰이 아니라 웹을 통해서 문자를 발송해야겠다. 대개 어떤 경우일까요? 대량 발송할 때 그렇습니다. 수십 명한테 발송할 때. 자, 그럴 경우에 발송할 경우에 이제 보내는 사람의 주소, 발신자 전화번호를 쓰게 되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인터넷 문자 발송 서비스 사업자한테 미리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내 휴대폰의 문자를 주고받으면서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을 하죠. 만약에 2개, 3개, 4개를 해야겠다. 그러면 2개, 3개, 4개 다 미리 등록을 해서 나중에 발신번호를 변경하지 못하도록 아무 번호나 거기 등록되어 있는 거로만 문자를 발송할 수 있도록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으로 문자를 발송할 경우는 앞에다가 웹발신이라는 것을 강제적으로 쓰도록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때 이 꺾은 괄호하고 웹발신 꺾은 괄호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아, 이거는 전화로 문자를 보낸 게 아니라 인터넷 서비스로 문자를 보낸 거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웹발신 괄호 양쪽 좌우에는 아무것도 있지 않고 첫 줄에만 이렇게 달랑 나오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인터넷 문자 발송 서비스 사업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학교, 저희 서울여자대학교도 인터넷 문자 발송 서비스를 해서 학과 학생들 60명, 70명한테 막 보내거든요. 그런데 보낼 때 보면은 학생들이 궁금해서 이제 연락을 할 거잖아요. 누구한테 연락할까? 그래서 하나의 번호로만 지정하면, 서울여대 대표 번호로 지정하면 연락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A 학과, B 학과, C 학과, A 교수, B 교수 여러 사람들을 이렇게 바꿔서 보낼 수 있는 기능이 예외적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걔들은 다 사용한 기록들이 남아있죠. 그래서 나중에 범죄 이용이 되면 이제 추적이 가능한 거고요. 그리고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내 번호로 해서 인터넷 문자 발송이 안 갔으면 좋겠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을 골탕을 먹이려고 그래요.
그러면 B라는 사람의 전화번호로 해서 문자 발송을 하게 되면 골통을 모을 수 있죠. 그래서 아, 나는 원래 인터넷 기반의 문자 발송 서비스 자체를 이용하지 않아. 그러면 이제 본인의 전화번호는 인터넷 문자 발송 서비스에 사용하지 않도록 미리 신청할 수 있어요. 이걸 번호 도용 문자 차단 서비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번호를 여러분들 이동통신사에 이렇게, 이거 무료거든요. 등록을 해놓으면 혹시나 여러분들의 전화번호로 누가 웹발신 사기를 칠 경우에 이동통신사에서 이 사람은 번호도용 문자 차단 서비스를 미리 신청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인터넷 서비스로 해서 문자 보내는 거는 말이 안 돼. 그래서 아예 받질 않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옆에 잠깐 화면을 보시면 여러분들 앱스토어나 이런 데 보시면 해외에서 주로 해외 회사들이 이렇게 앱을 개발해서 판매하거나 아니면 자기들이 인터넷 문자 발송 서비스를 해주는데 번호를 바꿔서 해주는 것도 허용해주는 경우가 지금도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 막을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죠.